안 되면 그냥 강행한다.
5, 5,
자, 6번. 원. 중심 O. 바람 부는 게 좀 효과가 있어.
어,
자, 요렇게 생긴, 이제, 여기 한 바퀴 쏙 돌아간다 이 말 아이가, 그죠?
네.
자, 이제 요거의 반지름이 뭐냐 하면 3cm다 이래 돼 있어.
3cm.
이때 이제 6바퀴 굴렸더니 뭐가 된다는 얘기야? 원래 자리로 돌아왔다는 얘기야. 그러면 얘의 둘레를 몇 번 움직인 거야? 6번 움직인 거지.
에,
6번 움직이면 뭐랑 같다는 얘기야? 원의 둘레랑 같다는 얘기야. 큰 원의 둘레. 오케이? 그러면 원 O의 반지름, O의 반지름의
우와.
길이를 얼마? L cm라 하자. 오케이? 할 수 있지?
네.
그러면은, 원 O의 반지름과 원 O의 반지름의 길이와
<laughs>
길이하고 뭐하고 넓이 같다는 얘기야? 원뿔의 밑면의 둘레, 둘레의 길이 곱하기 얼마?
여섯,
6이랑 같다는 얘기잖아. 그지?
네.
자, 그러면은 이제 얘 반지름 L이라 했으니까 2파이 L이랑, 그죠? 얘는 뭐예요? 반지름 3이니까 6파이다, 그죠? 근데 이게 6개랑 같다는 얘기야. 됐어? 그러면 L이 얼마야? 18 되겠네. 됐어요? 그래서 따라서 요게 이제 18이 된다는 얘기는 결국에는 원뿔의 모선의 길이가 18cm가 된다 이 말이겠네. 맞나? 그러면은 이제 우리가 원뿔의 옆넓이하고 뭐 구하면 되겠지? 휴. 자, 재밌게 해야겠다. 즐겨야지. 휴. 자, 오케이. 피카츄 얘기 꺼내는 사람 바로 집에 간대. 분명히 얘기했대. 나 진짜 안 봐준다. 휴. 자, 즐긴다. 선생님 이제 즐기고 있거든. 자, 여기가 L cm 됩니다.
재밌네.
됐어요?
네.
L인데 L이 뭐였어?
18cm.
18cm 됐다. 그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겉넓이를 구해야 되니까 겉넓이 적어볼까?
겉넓이는 얼마예요? 옆넓이가, 밑넓이가 얼마야? 9파이지?
네.
9파이. 곱하기 옆넓이가 얼마야? 아, 더하기네, 더하기. 더하기 옆넓이가 2분의 1 RL이지? 2분의 1이고 R이 18 역할하는 거고, 그 다음 L이 얼마다? 아예 할 수 없는 정도로 왔네, 이제. 얼마야?
어,
둘레, 요거의 호의 길이니까 요거의 둘레랑 같잖아.
네.
그제?
3, 6, 6파이요.
얼마? 6파이다, 그제? 하나. 따라서 이제 9파이 더하기 69, 54가 54파이. 따라서 계산하면 얼마다? 63파이가 된다, 이 말이겠다. 됐니?
네.
네, 이렇게 이제 풀면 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제곱센티미터로 적으면 되겠네. 넘깁니다.
네.
네. 뭐가 문제일까? 하드웨어가 문제일까? 소프트웨어가 문제일까?
둘 다 문제.
네가 문제지. 제일 문제다. 네가. 전 세계에서 네가 가장 문제다. 알겠어? 8번. 왜? 기울였더니 이제 그 뭐야, 물의 부피가 63되었다. X 구했다. 저희 무슨 도형이야?
삼각.
삼각뿔이잖아. 그럼 3분의 1 곱하기 밑넓이 곱하기 넓이 하면 되잖아.
네.
어? 근데 봐봐. 이걸 이제 저렇게 생겼다 하지만 생각하지 말고, 아, 나 이거 못하겠다. 그만할까? 아, 못하겠다. 아, 나를 모르겠지.
원장쌤한테 바꿔달라 해요.
아, 너 그거 노린 거야 혹시? 야!
예?
김강민!
예?
실망이다 진짜. 바꿔달라고 해가지고 나를 바꾸겠다 만들려고 하는 거잖아. 선생님 진짜 용서 안 한다. 이래 돼 있잖아 얘들아.
와.
포기해야 될 것 같은데요. 이거 못한다, 이거 못한다, 못한다.
와.
맞지? 계속 이렇게 하면 못한다. 자, 이렇게 돼 깔려있는 형태다. 얘가 선생님이 다 그리면
와.
이렇게 된 상황이야. 에?
네.
뿔이잖아. 그럼 뭘 밑넓이로 잡냐면 요걸 밑넓이로 잡을 거야.
네.
밑에 있는 거. 에?
네.
그러면 이제 얘하고 얘하고 수직이고, 그 다음에 그자? 그 다음에 얘하고 얘도 수직이잖아. 그러면 결국엔 바닥하고 얘하고 수직이잖아.
네.
그럼 얘의 높이가 뭐가 된다는 얘기야? 얘가 높이라는 얘기야.
네.
그 다음 밑넓이는 뭔데? 이 직각삼각형이잖아. 여기 뭐야, 직육면체니까 여기가 직각이잖아. 오케이?
네.
그러면 우리가 지금 나와 있는 게 요 길이가 9cm, 얘가 xcm.
X 마, 그만해라. 뭐하네?
오.
야, 씨, 말하는 거였네?
<laughs> 오, 대박.
어? 음성인식이다.
야, 이거 최첨단이었네?
<laughs> 어째서?
왜?
<laughs> 아, 못 보셨죠? 아, 그럼 됐어요.
말 잘 듣네. 자, 그러면 얘가 이제 부피다, 그죠?
<laughs>
부피를 구하자. 부피가 여기까지 하고 다시 좀 정리할게. 63cm, 63제곱센 세제곱센티미터였다, 그죠? 그러면 부피가 이 문제만 하고 다시 정리할게. 자, 63 세제곱센티미터. 이것이므로 밑넓이가 얼마? 3분의 1부터 시작이지, 뿌리니까.
네.
곱하기 2분의 1 곱하기 x 곱하기 9. 맞죠?
네.
밑넓이. 곱하기 높이가 14.
4.
그럼 이렇게 하니까 이게 63 된다는 얘기야. 그죠? 요 약분하니까 여기가 뭐가 되는 거야? 7 되고. 3 약분하니까 여기가 3 된다. 그죠?
21.
맞나? 요것도 약분합니다. 그죠? 약분하니까 얼마예요? 21이죠?
21. 네. X는 3.
21인데 요것도 약분하죠? 3 된다고. 맞나?
네.
3, 7, 21이니까 이런 식으로 약분해가는 게 계산이 편합니다. 어떻게 보면 다 계산해갖고 막 나누고 있는데 그렇게 하는 거 복잡하고 안 합니다, 우리는. 오케이? 따라서 x는 얼마다?
3.
3 된다, 이 말이겠지. 3. 이렇게 하면 끝납니다. 됐어요?
네.
네.
넘어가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10번 할 거야, 10번. 10번 지금 문제에서 뭐 구하라고 한 거야?
어,
그,
잘라내고 다음 도형의 부피 구하랬지?
네.
네.
잘라낸 게 방금과 같은 거잖아.
어? 아, 맞네.
한 변에 한 모서리가 4니까 잘라낸 부분이 요랑 똑같잖아. 삼각뿔 모양이잖아. 그럼 뭐야? 4 곱하기 4 곱하기 2분의 1 밑면으로 하고 높이를 얼마? 4로 해가지고 거기다가 뿌리니까 3분의 1.
3분의 1.
그죠? 그렇게 하니까 남아있는 게 얼마인지를 계산할 수가 있겠네. 선생님 무슨 말인지 알겠나? 그럼 안 해도 되겠나 10번. 오케이? 넘어갔어. 20번 보자.
와.
기다려봐.
예술이다.
나 이 공을 처리한다.
와, 대박.
예술인데. 저 정도.
그 와중에 또 이거 한다고? 조용.
못 참아.
피카츄보다 재미없었어요. <laughs> 아니,
어? 윤수민, 쌤 그거 못 참는다고 얘기했어, 안 했어? 나 다른 건 다 참아도 유 비전!
재밌네.
자, 오케이.
네.
유비전이야.
어메이징. 안 됐나요?
오케이. 뭔지 알겠다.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아니, 칠판으로, 이 정도면 내가 칠판 하는데, 결석자가 있어갖고, 내가 찍 한다. 자, 이 부피가 원기를 세 개를 꼭 맞게 넣었단 말이야. 이 통에서 구 세 개를 제외한 빈 공간의 부피를 구해라 이렇게 돼 있잖아. 그럼 뭐 구의 반지름, 구의 와 또네 쓰면 그러네. 의 길이를 와, 아, 와. 이거 왜 쓰면 이래? 안 써도 괜찮다고?
오, 괜찮다.
고치면
조직력이 고장내고 그런 거 아닐까?
오, 진짜 맞는 거예요.
오, 그럴만해.
튄 거지.
어, 오,
김도윤이나.
아, 김도현이 무조건
둘이서 합작하고.
김도윤이야?
아니, 무조건.
맞네. 그 원래 항상 여기 앉잖아. 가까이 있으니까.
아, 맞네. 뜨겁네, 이거.
야, 이거 고장내고 갔다고?
위에 불 던지고 갔네.
토요일 날에 내가 여기 안
이거 아니, 원격으로 계속 하고 있는 거 아니야?
어, 계속.
내가 가까이 오면은 계속 이게 빡빡거리는 거 아니야?
안 쓰면 또 괜찮아.
이게 맞아, 이게? 이상한데? 이거 좀 볼까?
카메라 때문에.
닦아볼까? 어, 뜨겁더라, 이게. 여기 뜨거워서 그런가?
원래 뜨겁지 않나요, 기계는?
오래 써서.
이거? 자, 어쨌든 반지름이 3이라고 하자. 그러면 지금 문제에서 빈 공간의 부피를 했으니까 어떻게 하면 돼? 전체 부피에서 뭘 찾으면 돼? 에? 구의 부피 3개 빼면은 이제 남는 거냐?
네.
그럼 일단은 반지름을 알아야 되니까 구의 부피 말고 이제 원 기둥의 부피가 나와 있으니까 이용해서 구하면 되잖아. 자, 여기에서 여기에 9가 몇 개 들어가 있어?
네.
3개 들어가 있지. 9가 3개 들어있으면 얼마야? 이렇게, 이렇게,
오.
누구잖아요? 4, 4, 8, 3. 아, 잠깐만.
안 보여.
피카츄. 근데 해본 사람이
근데 왜 몰라?
자, 봐봐.
학부모 전화한 줄 알았네. 그죠? 그죠? 와, 내가 그때 깜빡거렸어?
<laughs> 진짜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와, 미치겠네.
<laughs> 진짜
멀쩡했는데.
멀쩡했는데?
됐지?
네.
그러면 이제 봐봐, 밑면의 반지름 뭐가 되겠어? 꼭 맞다고 했으니까 R 되겠지, 그대로.
네.
그럼 높이가 얼마 되겠어, 얘들아? 높이가.
3알.
에이, 바보지, 그거는.
왜죠?
2R, 2R, 2R이잖아.
육알,
그치?
2알이네.
육알.
6Rcm지, 6R. 됐어?
네.
예. 그러면 요거의 부피, 그치? 원기둥의 부피가 얼마였다? 162파이다, 그치? 원기둥의 부피가
음.
160. 아? 왜 못쓰게 하네, 이제? 안 된다.
와, 대박.
오.
오.
맛이 간 거야, 이제?
맞았다, 맞았다. 배터리 부족한 건 아니지 않을까요?
갑자기? 잘 되다가 갑자기 이렇게 부족할 수가 있나?
아니, 저번에 배터리 없었잖아. 뭐 좀 이렇게 많아요.
다른 걸로 해봐.
오, 막았다, 진짜 막았다.
새 걸로 해봐야겠다. 이것 때문에 안 되는 걸 수도 있어. 그죠? 아, 미치겠네.
우와. 좋아, 좋아.
보기만 할까?
와, 우리 이제 목대만 치고 가 있을게요.
어떻게 오셨나요?
일단 목대만 무조건 치고.
저기 방금 뭘
방아식 가자.
확실히 과자 같은.
할까요?
유락 방아식.
아니, 아까 선생님 뭐라 하셨어요?
해본 없잖아.
뭐라 하셨어요? 아니, 저기
저기 봐.
오?
바로
지금 멈추면 아니, 왜, 아니,
너무 쉬운데?
오자마자 데뷔 인사. 안 되면서 죽였다.
좋은 잠깐만.
2점?
갑자기 켜지고
아!
아니, 근데 지금 한 번도 안 나가. 바꿔리가.
리더십이 좀.
진짜 왜 한 번도 안 바꿔리냐?
근데 이거 부피 구하는 건 없어요.
R 제곱 3 R 세제곱.
자, 부피가 얼마였어?
아예 안 된다, 이거.
대박.
뭐야?
우와, 신기하다.
와, 신기하다.
신기, 한기.
뭐야?
어,
연슬
어, 뭐야.
마우스를 완전 열려야 되네.
마우스로 하자, 그러면.
어? 뭐지? 어, 뭐야, 여기.
아, 나 진짜 왜 이런 날 또 이렇게 되는데 짜증나게 진짜.
저기 박아.
보내줄 데가.
우락방식, 우락방식.
저기 박아.
네, 저희.
빼봐야겠다. 이제 된다. 믿어봐. 자, 이것이므로 자, 민넓이 얼마? 파이 r 제곱이지. 높이 얼마야? 6r. 이렇게 했을 때 얼마라고? 162파이 된다고. 자, 이렇게 된다. 맞아요?
네.
됐어요? 그럼 이제 파이 파이 날라가지? 양변에. 6 날라가면 어떻게 돼? 6, 6 얼마야? 약분되나?
돼요, 돼요.
뭘로 되는데?
17, 27, 27,
6, 2, 12,
27,
27.
6, 7, 42가?
27,
그러면 R이, R 세제곱이, 이제 R 세제곱이 27이다.
27,
그러면 R의 값이 얼마 된다? 3 된다.
3,
그지? 그래서 반지름이 얼마 된다? 9의 반지름이 3 된다는 얘기야. 오케이? 그러면 빈 부분의 부피. 뭐야, 이건 또? 이건 또 왜 이렇게 적혀져? 총체적 난국인데. 빈 부분의 부피. 자, 이거는 어떻게 됩니까? 긴 오유고요.
우와, 우와, 대박. 오, 와, 신기하다.
이걸 왜 그런지 알고 있는데, 이거는 크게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 문제는 이 깜빡거리는 게 문제인데, 이거의 원인을 지금 발견해가지고 해결을 해야 되는 상황이거든. 부피는 뭐라고? 기둥의 부피. 부피에서 뭐 빼야 돼? 구의 부피.
3개.
구의 부피.
곱하기 3 된다는 얘기야. 오케이? 그러면 이제 기둥의 부피 나와있지? 162파이라고. 오케이? 구의 부피는 뭐야? 3분의 4 파이 r 세제곱이다.
R 세제곱.
그죠? 맞나?
네.
파이에다가 r의 세제곱.
세제곱.
맞나? 이게 몇 개 있다고?
3개.
3개. 그럼 여기가 162파이고, 여기 계산하고, r 세제곱을 아까 27이라고 나와있다. 그죠? 맞나?
네. 27.
얘가 r 세제곱 27이다. 그죠?
네.
그러면 보기 수업 그만해. 은퇴.
저기요.
태반. 수고.
108 파이요.
108파이가
네.
어.
4, 7, 28, 108이네. 그죠? 그럼 마이너스 108파이 된다 이 말이야. 그죠? 그럼 계산하면 얼마예요?
54파이.
얼마?
54.
54파이가 54파이 세제곱 센티미터다. 이 말을 할 수가 있겠네. 됐나?
네.
바로 5번이겠네. 그 다음에 이제 4번.